안녕하세요. 아이린님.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자, 지금 이 편지를 세 번째 녹음하고 있는데, 아, 이렇게 컨디션이 저조한 상황 속에서도 누가 이기는지 한번 해보자 <laughs> 라는 마음으로 지금 음성 파일이 날아가서 지금 세 번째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잘 되겠죠? 참 이런 것들이 약간 속상하기는 하면서 이게 스트레스가 약간 되면서 좀 뭔가 너무 에너지 레벨이 떨어져 있다가 올라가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네, 이번에는 잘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오늘 토요일은요, 일상을 회복해가는 토요일로 이름을 지어봤습니다. 일단 여러 가지 일이 있었고 조금씩 이제 회복해가는 것 같습니다. 어, 신체적으로도 조금 힘들었기 때문에 음, 좀 많이 회복을 하고 일상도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기분은 어때요? 아직 몸이 온전히 회복되지 않았지만 마음만은 편안하고 감사합니다. 정말 아무 일 없이 이렇게 있을 수 있다는 거, 네, 너무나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세상에 당연시 여겨야 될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걸 이번 경험을 통해서 배우게 되었죠. 오늘 뭐 하고 싶어요? 독서하고 운동은 쉬고요. 지금 운동을 쉬려고 하는데 또 시간이 되니까, 시간이 다가오니까 운동이 또 엄청 하고 싶은데 몸이 반응을 하는 거죠. 근데 최대한 오늘은 휴식을 해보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자신이 없어요, 지금. <laughs> 시간이 지나면. <laughs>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, 네. 너무 많이 웃지 말고 차분하게 해볼게요. 그리고 미래의 흠모하는 나를 연습하기. 잘했던 점은 이번에 인생에서 처음 큰 일을 겪었지만 차분하게 받아들이고 잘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네, 어쨌든 처음에는, 어, 패닉에 빠지고 좀 두렵고 무서움도 있었지만, 어, 좀 마음 관리를 하면서 그래도 잘 마무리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제 루틴에 집착하지 않고 녹음은 하지 않는 유연함을 발휘했습니다. 네, 약간 이 루틴을 하는데 강박과 집착이 있기 때문에, 근데 또 이 강박과 집착이 없으면 이걸 매일 유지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약간 딜레마이긴 한데, 네, 그래도 어제는 유연함을 잘 발휘했다. 그리고 나빴던 점은 루틴을 규칙적으로 지키는 것은 좋지만 상황에 따라서 하루 정도는 캔슬하는 것도 유연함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. 태풍이 불던 날 운동을 쉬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.
사실 이 아쉬움, 후회 이걸 너무 많이 했는데 지금 와서 또 생각을 해보면 그날 놀러 간 것도 아니고 운동하러 가, 운동하러 갔다가 그렇게 된 거잖아요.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그냥 재난이었다. 그리고 어, 과거를 아무리 후회하고 아쉬움을 남겨봤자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다. 앞으로 태풍이 부는 날은 운동하러 가지 말자. 이걸 <laughs> 배웠습니다. 왜 이렇게 웃기지? <laughs> 네, 죄송해요. 웃지 말고 차분하게 한번 녹음해 볼게요. <laughs> 배운 점은 팔십 퍼센트의 모든 문제는 규율로서 해결됩니다. 현 세상에서 가장 희소한게 뭔지 아는가? 바로 꾸준함이라는 능력입니다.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하나같이 꾸준함의 가능성을 알지 못합니다. 삼십 일, 육십 일, 구십 일 매일 운동을 하든 혹은 다른 무언가를 꾸준히 하다 보면 분명히 해결책은 만들어집니다. 즉 그냥 계속해 나가는 것이 무려 팔십 퍼센트의 문제를 해결합니다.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그냥 매일 해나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, 그게 가장 큰 힘을 발휘한다는 거, 그 꾸준함, 꾸준함을 하려면 인내심이 또 있어야 되고 절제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, 이런 걸 좀 인생을 여러 가지 운동이나 글쓰기, 루틴 같은 것을 통해서 또 성찰, 수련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느낄 수 있고 한 번에 이렇게 다 해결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고, 그리고 요즘에 많이 느끼는 건 효율성을 중시하기 때문에 쉽고 빠르게 그걸 찾으려고 하는, 저도 좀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그것보다는 일단 매일 꾸준히 하다 보면 실력을 늘 수밖에 없다라는 거, 그런 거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건강하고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일들로 채워진 하루를 살 수 있다는 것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아무 걱정 없다는 거, 이게 진짜, 어, 무탈 없이 하루를 지낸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건지, 당연시 여겨야 되지 않아야 된다는 걸 이번 재난을 통해서 알게 된 것 같습니다. 네, 진짜 감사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의 원띵은 최대한 휴식하면서 회복에 집중하기. 그리고 오늘의 세 단어는 내 인생에 몰입하지 않으면 타인에게 자꾸 관심이 가고 그것은 선망과 시기라는 파괴적인 부작용을 낳는다. 네.
그리고 오늘의 깨우침은 당신이 진심으로 담아야 하는 사람들은 평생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사람들입니다. 누군가를 만났을 때 느껴지는 이 사람은 평생 가야 할 사람이다. 그라는 직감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. 나에게 힘을 주고 더 나아지게 만드는 사람. 이런 사람들만이 당신이 지켜야 하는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대개 이런 사람들은 우리의 다섯, 아니, 우리의 손가락이 다섯 개뿐인 것처럼 한 손에 꼽을 수 있는 극소수의 사람입니다. 아이고, 죄송해요. 새끼 잡기. 아휴. 당신이 빈 공간에 만들어 놓지 않으면 평생 친구는 들어올 자리가 없을 것입니다. 그러니 괜한 인연에 집착하지 말고 살아도 됩니다. 그래서 나에게 힘을 주고 나를 더 나아지게 만드는 사람. 그래서 지나온 이런 인연들을 보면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었고 서로 성장한 관계가 참 좋은 관계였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, 그리고 지금 만나고 싶은 사람도 서로 성장할 수 있는 관계, 그런 것들이 참 중요하다라는 걸 깨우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죄송해요. 순수한 만큼 이 세상에 강한 힘은 없다. 뜨거운 음료, 음식 절대로 식혀서 먹기. 아니, 아기도 아닌데 왜 자꾸 뜨거운 음식에 입을, 입 안을, 어, 다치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반신욕 시 얼굴 열기 낮추고 주문 시 확실할 때 주문하고요. 절대 아주 작은 거짓말도 하지 않고 항상 순수하고 선하고 진심 다하기. 어제 잠은 여덟 시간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. 오늘 운동은 휴식하고요. 네, 이렇게 마쳤고, 어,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아이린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컨디션이 지금 회복하고 있는 와중에 그래도 이렇게 편지 녹음해 주시고 건강 챙겨주고 내 목소리 들어줘서 감사하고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고, 남은 시간은 이제 휴식하면 될 것 같아요. 운동을 안 가도록 한번 참아볼게요. 지금 또 조금 갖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기긴 한데 최대한 한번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내일 만나요.